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샌드박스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0.82% 다시금 반등의 조건이 갖춰졌고, 이 구간에서 중동 이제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서 하방 압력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됐지만 빠르게 조금 회복을 해줬죠. 자, 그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 올라갔던 퍼센테이지를 살펴보시더라도 자그마치 6% 가까이 지금 이 저가 매수의 완벽한 기회의 찬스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올라가 있다고 쫓아가서 이렇게 뒤늦게 묶여 계신 홀더분들이 계시죠. 우리는 바닥권일 때가 완벽한 기회, 이미 5개월 동안 떨어졌어요. 지금 여기까지 찍고 올라가는 이 계곡형 패턴, 이러한 거래일의 수익을 만들어 가셔도 몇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 수 있냐면 실제로 여러분들 거의 뭐 상한가에 기록되는 32%의 수익률, 뭐 7거래일, 8거래일 동안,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 그래서 지금 0.82%에 머물고 있지만 호가량을 보세요. 2.19% 더 높은 금액에서 호가 주문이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죠. 시황이 다시금 바닥권에서 저가 매수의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완벽한 기회가 됐다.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미 이 중동 전쟁에 대한 이슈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지정학적 긴장 완화에 대한 가능성이 부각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이 전쟁의 악재 조건 속에서도 비트코인의 매수를 지속하고 있어요. 6월 17일 기사죠. 저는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변동성이 심한 코인 시장은 지난 얘기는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백악관 고위 관계자들이 암호화폐 보유 현황을 공개했는데 정말 수십조에 가까운 엄청난 코인 시장을 정치가들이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왕고래 중에 한 명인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정말 1년도 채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이 저는 굉장한 트레이더들의 관점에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형성될 수밖에 없는 무릎에 대한 매수 라인이 된다. 무릎 매수, 그리고 어딥니까? 그리고 어깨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사기만 하면 이 고점에서 이렇게 하방 압력 받고 잘 매수했다 싶은데 일찌감치 매도하고, 이게 바로 정보가 바탕이 되어 있지 않고 자료가 없다 보니까 이 전업으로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도 찾아보시고 정보에 대한 데이터가 바탕으로 축적이 돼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매수의 버튼과 매도의 버튼, 매수는 기술이라고 하고 매도는 정말 예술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쉽지만은 않다라는 거. 올라갈 때 뒤늦게 쫓아가면 항상 고점에 물려 있고, 야 이거 지금 좋다 20% 수익 났더니 60%씩 수익을 올라가는 이러한 타이밍적인 부분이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에게도 100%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정보가 기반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꼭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십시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번 다시 한번의 저가 매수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투자 전략을 항상 준비하셔야 되겠죠. 코인 투자 전략 보고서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자료고요. 우리 홀더분들에게 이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완벽한 자료를 통해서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스크롤을 해보시게 되면 32페이지의 내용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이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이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하실 수 있도록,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5개월 동안 하방 압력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이밍, 타점에 대한 부분이 가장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일 수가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수익은 결국 매도에서 나오고 우리 구독자님들 100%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죠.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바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수도 없이 경험을 했던 과정에서 이제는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1651번 100% 무료 정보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이 코인명, 평단, 비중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거기에 해당하는 제가 이 코인 투자 전략 보고서를 100% 무료 정보로 빠르게 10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되니까 이 내용을 체크해 보신다라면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공감하시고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이게 바로 항상 우리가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 이 수익과 연결될 수 있는 과정이라는 생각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이게 바로 수익과 연결되는 암호화폐 시장, 이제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다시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은 항상 여러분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조금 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를 하시고 인생을 바꿔줄 하루에 30분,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 코인 시장에 대한 접근법과 이 매매 기법, 각종 노하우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담아놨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수익과 연결되는 전자책입니다. 인생을 바꿔줄 하루 30분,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편하게 클릭 한 번만 보시면 되고요. 10만원 상당으로 지금 유료로 인터넷 시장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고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100% 안내해 줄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전자책이다 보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죠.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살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관심 있는 코인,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이 매매 기법도 같이 활성화시켜 본다라면 더 큰 수익의 확실한 결정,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무료 정보 여러분들이 30분만 투자를 해 보신다라면 수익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 용어, 매매 타점, 매매 기법, 이 전략에 대한 부분까지 직접 선택하고 파악을 하실 수가 있겠죠. 10만원 상당으로 판매되는 거니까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100% 무료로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자책이다 보니까 편하게 살펴보실 수가 있겠죠. 상단에 010-7671-1651번 간단하게 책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홀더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